이 물건들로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? 바로 오늘은
이 빨대로 안마기를 만들 거예요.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고고! 불량인데 이거? 안녕하세요, 수성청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빨대와 가위, 글루건, 글루건 심, 테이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.
이 물건들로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? 바로 오늘은
이 빨대로 안마기를 만들 거예요. 어깨가 좀 아파가지고 안마기가 필요할 것 같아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안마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왜 안마기를 왜 빨대로 만드냐? 돈이 없어요. 지금 안마기를 살 돈이 없어요. 네, 그래서 이 빨대로 오늘 안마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진짜 안마기 만드는데 진짜 간단해요. 또 여러분들은 제가 안마기를 만들었을 때 그 예상 가격을 한번 측정해 보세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고고! 일단은 먼저 색깔이 여러 가지니까
일단 안마기의 색깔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잖아요.
진짜 어깨나 허리 막 이런 부분이
등.
편안해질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이지 색깔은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제
안마기가 예쁘면 좋잖아요. 물론 멋있으면 좋잖아요.
자, 그래서 오늘도 알록달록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그럼 시작합시다. 자, 먼저 빨대를 이어 붙일게요. 세 겹씩 이어 붙여 볼게요. 불량인데 이거? 자, 이렇게 붙였는데요. 이거를 다시 이어서 안마기를 완성해 볼게요. 아, 이건 테이프로 붙여야겠다. 드디어 테이프를 사용합니다. 드디어. 짜잔! 자, 이렇게 이 빨대로 안마기를 완성했습니다. 자, 한번 그러면 안마기를 사용해 볼까요? 이걸 또 조정이 가능해요. 이렇게 해서 등이 간지럽다. 그럼 이렇게 딱 긁으면 힘이 없네. 힘이 없으니까 저희가 힘을 줘야겠죠? 쓰는 사람이 힘을 줘야 돼요. 이렇게 굽혀서 등에 안마를 해주겠죠? 이렇게 머리가 났는데? 머리 안마기가 아니라 등 안마기예요. 등이 달려나? 이렇게 등을 딱 이렇게 굽혀주면, 이렇게 굽혀지면 날 때리네. 아, 이게 맞는 게 아닌데? 자, 이렇게 그렇지. 이렇게. 시원해, 시원해. 시원해, 시원해. 자, 이렇게 안마기 할 수 이렇게 등을 탁탁탁탁 칠 수 있고 손만 까딱까딱하게 하면 이렇게 안마기가 돼요. 이렇게 등이 좀 시원해지겠죠? 볼도 간지럽다. 그러면 이렇게 볼도, 목이 간지럽다. 그러면 목을 이렇게 시원해. 어깨가 너무 아프다. 그러면 이 안마기를 사용해서 어깨를 두드리면 시원해, 시원해. 아, 시원해. 자, 반대쪽도 아, 시원해. 이렇게 유용하게 안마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실 그렇게 시원하진 않고 살짝 충격이 가는 정도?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네요. 이 안마기의 장점이라고 보면 일단 꺾이는 데가 많아요. 꺾이는 데 1번, 꺾이는 데 2번, 꺾이는 데 3번, 꺾이는 데 4번, 꺾이는 데 4번, 꺾이는 데 5번, 꺾이는 곳이 총 5군데가 있어요. 단점이라고 보면 꺾이는 곳 4번째가 다른 곳에 비해서 좀 더 힘을 가해야 이제 좀 꺾여지네요. 그래도 상관없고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 빨대로 안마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이 안마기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? 이 안마기 가격 얼마 정도 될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자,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 볼에 모기가 붙어있다 그러면 이 안마기로 팍 치면 모기를 잡을 수 있고요. 약간 머리에 모기가 붙어있다 그럼 머리에다가 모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모기를 잡을 수도 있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 쓸 수 있어요.